처인 휴게소를 들어가지 않고 서울로 서울로 싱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세종포천고속도로 좌우로도 지금 차량들이 다니고 있는데, 자, 여기 지금 오늘서부터가 명절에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2025년 설날의 연휴 시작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차량은 보이지 않네요. 자, 우리 지금 저기 앞에 휴게소 모양이 천천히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 싱싱 달리는 이 세종포천고속도로, 이런 달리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 같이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일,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사업 모두가 다 성공리 싱싱 달리는 이러한 세종포천고속도로 마냥 모든 게 잘 풀렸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이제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저 앞에 하얀 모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희가 바로 아주 휴게소로서는 상방형 하트 모양의 아주 멋진 휴게소가 지금 이제 눈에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자, 저기 앞에 하얀 모습으로 나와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처인 나와 있죠. 바로 이게 처인 휴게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 처인 휴게소 현대식으로 아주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오고 가시는 길에 상방향으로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인 휴게소에서도 맛있는 것도 드시고, 자, 우리는 서울로 서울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동고속도로를 탄 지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8분 50초가 걸렸는데, 자, 서울까지 과연 얼마나 걸릴지 여러분들과 같이 직접 투어를 하면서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